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생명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복되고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또 에브리데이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11장 25절 26절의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많은 무리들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평탄하게 복음이 계속해서 확산되면 참 좋을 터인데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환란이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란인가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당하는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수 있었고, 또한 교회에 크리스찬들을 핍박하는 그러한 무리들이 많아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요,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흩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때 그 교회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복음의 역사는 줄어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세상의 논리이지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요, 흩어지는 성도들이요, 각 처소에 가서 더욱더 복음의 역사들을 전하는 귀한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복음의 역사는요, 사랑의 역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의 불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불길을 끌려고 하면은요, 오히려 더 크게 확산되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대표적인 예로요, 이 젊은 커플이 결혼을 하려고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가서 이 결혼을 좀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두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더욱더 둘 사이가 뜨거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부부가 되어가고 또한 결혼해서 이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그 둘 사이에 사랑의 불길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초대교회 역사 속에 환란이 있었고 핍박이 있었지만 복음의 역사는 계속해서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이유는요, 사랑의 불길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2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주의 손이 함께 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사랑의 불길이 있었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숫자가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라면, 여러분이 교회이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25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사역을 왕성하게 하고 교회다운 진면모를 발휘하기 위해서는요, 함께 동역하는 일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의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요, 놀라운 부흥을 경험을 했습니다. 혼자 감당하지 못하니까요, 어떻게 했습니까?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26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함께 가르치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르쳤죠. 말씀을 가르쳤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믿는 자들의 수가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요, 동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에브리데이 크리스찬 녹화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하는 수고보다 그 옆에서 우리 박 목사님이요, 계속해서 촬영하시고 편집하시고 또 여러분한테 보내주는 이 동역이 없다면 이 에브리데이 크리스찬은요, 이어질 수 없습니다. 아니, 이 저하고 목사님하고만 동역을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지켜보시고 또한 그 지켜보시는 영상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고 에브리데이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결단을 할 때 바로 이 아름다운 사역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고요, 여러분의 삶의 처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함께 동역하는 일이 있을 때, 함께 하는 사역이 있을 때, 함께 하는 일을 감당할 때 아름다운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이렇게 함께 동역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역들이 계속해서 확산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삶을 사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동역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결단하시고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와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는요, 보니까 제자들이 많이 세워짐으로 인하여서 복음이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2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안디옥은요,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와 더불어서 3대 거대 도시였습니다. 이 50만이 넘는 인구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동서양 문화가 교차하는 아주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의 역사가 계속해서 확산되어지는데 장애되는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뭐냐면 도덕적으로 타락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복음의 역사는 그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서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여러 다양한 분들이 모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흔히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 안에는 교인이 있대요. 이 교인은요, 그냥 교회 출석하고 등록하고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사람 모두를 지칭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교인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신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신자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분명히 확신하면서 내가 이제 천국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요, 바로 신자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요, 이 교인과 신자로 만족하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필요한가요? 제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봉사하고 섬기고 훈련받고 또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아이덴티티를 갖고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있을 때 바로 그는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참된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어요? 교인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신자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제자가 되시겠습니까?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삶의 어려운 환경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이 듣기를 원치 않는 소식들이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분명한 아이덴티티를 갖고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제자로서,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layoff를 당하고 또한 여러 가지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쳐오고 비즈니스가 어려워지고 또 갈등과 번민 속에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오 주여, 이 확진자들에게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또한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복된 날입니다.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